강남까지 이십 분, 인근 도심도 십 분대에 이동이 가능한 교통 인프라. 또한 지티엑스씨 인덕원역이 계획되어 삼성역은 물론 경기 주요 도시까지 불과 십 분 내면 도착하게 됩니다. 동서남북 각각에 자리한 세 개의 산과 호수는 강남 인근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아침마다 호숫가를 거니는 일상. 라끄벨르 백운호수에서는 일상이 휴가입니다. 집 앞 오 분 거리의 캠핑장은 일주일간의 피로를 달래주는 진정한 힐링 라이프를 선사하며 걸어서 만나는 압도적 스케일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은 대자연 속에서 누리는 원스톱 쇼핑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삶의 공간은 여유롭고 행복한 일상으로 채워지는 리조트 같아야 합니다. 라끄벨르 백운호수는 그래서 집이 아니라 리조트입니다. 전세대 발코니 설계로 차별화된 공간의 희소가치를 제공하며 기존 아파트 대비 이 점 칠 미터의 높은 전장고를 적용하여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전세대에 무상 제공되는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스마트 월 패드는 거주의 즐거움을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완공 예정인 오전 청계 연결도로는 새로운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 수변공원 지하도 설치로 안전한 보행 통학로 확보와 수변 공간의 활용을 증대시킬 것입니다. 국내 유일 차세대 스마트 병원 시스템 기반의 통합의학 전문 종합병원을 유치함으로써 관내 의료 서비스의 획기적인 개선을 이룩하여 독보적인 미래가치 투자가 될 것입니다. 햇빛과 바람을 한껏 끌어들인 공간에서 삶은 더욱 건강해집니다. 흐르는 시간이 고스란히 풍경이 되는 곳, 삶이 곧 휴양이 되는 곳. 백운호수 위에 당신의 모든 계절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당신의 일상이 행복한 리조트 같은 집, 라끄벨르 백운호수.